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음, 보건간호 얘기 좀 해볼게요. 음, 국시 다 보신 분들은 아, 이제 뭐, 음, 다 끝났으니까 그죠? 이제 공부 이거 보기 싫을 수도 있긴 있겠습니다만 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다 그냥 완벽하게 이거 유추를 못한 상태라 제가 또 이렇게 밖에 못 쓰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삼십육 번 보건교육의 특성을 물어보는데요. 보건교육은 어, 지역사회에서 포괄적이고, 그러니까 우리 그때 배웠을 거예요. 보건교육은 지역사회 간호 업무 중에서 가장 포괄적이고 중요한 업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제 이거 다 알아서 옳은 걸 다 체크를 잘 하셨을 것 같습니다. 뭐 틀린 말들은 이제 이런 거죠. 교육 내용은 교육자의 요구에 따라서 선정을 합니까? 자, 교육 내용들은, 그 내용들은 교육하는 교육자 요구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아니죠. 피교육자, 그러니까 학습자 말하는 거예요. 그 피교육자의 그 요구에 따라서, 음, 요구로, 어, 선정이 되는 거죠. 결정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피교육자의 요구, 그러니까 피교육자들의 학습자들의 흥미를 끄는 것, 관심사, 이제 이런 것들의, 어, 이런 것들을 주제로 삼을 거예요. 교육의 내용으로 삼을 거예요. 그리고 보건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장소는 한정되어 있지 않죠. 여러 장소를, 어, 구비할 수가 있겠죠. 음, 뭐 또 어디만 된다 이렇게 한정되어 있지는 않아요. 교육 내용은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은 뭐 어려운 것부터 하지 말라 그랬고, 그쵸? 쉬운 것에서부터 어려운 것, 음, 이렇게 실시하라고 했었고, 어, 그리고 교육 내용은 음, 추상적인 것에서 구체적인 것으로 하지 말고 구체적인 것에서 추상적인 것으로 실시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어요. 구체적인 것부터 네, 실시해야 된다 이랬어요. 네, 삼십칠 번 보건의료 취약지역 보건의료 서비스. 그러니까 요거는 뭐에 대한 설명이냐 이제 이건데, 음, 자, 이게 설명하는 보건의료시설이 뭐냐? 자, 설치 목적은 보건의료의, 보건의료 그 취약지역에다가 보건의료 서비스를, 어, 주려고 했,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농특법에 근거한다 그랬고요. 농특법이라고 것은 뭐예요? 농어촌 등 보건의료를 위한 특별조치법을 농특법이라 그랬고, 시장군수가 설치 운영권자라고 했고, 여기서 이제 서비스 내용들은 어떤 거 있어요? 질병, 부상 상태를 판별하기 위한 진찰, 검사, 예방접종, 건강증진 서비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서비스의 내용이다. 자, 요 농특법만 나와도 뭐예요? 뭐 얘기하는 거예요? 보건진료소 얘기하는 거잖아요. 혹시 보건의료원 하신 분이 있어요? 음, 보건진료소죠. 보건진료소에, 예, 보건진료원 있어요. 그죠? 예. 보건진료소. 어디냐? 보건진료소다. 자, 삼십팔 번. 보건교육 시 관계 형성, 학습 동기를 높이는 단계. 자, 보건교육의 삼 단계는 이거 많이 했잖아요. 그쵸? 틀리신 분이 없을 것 같아요. 도입, 전개, 어, 그 종결 단계, 이렇게 세 단계로, 어, 나눈다고 했었어요. 음. 그런데 그 도입 단계에서 이제 그 학습자와 그 교육자 사이에 그 관계를 형성을 해야 되고 학습 동기를 높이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도입 단계에서 있는 일이고 그랬, 그랬으니까 답은 도입이 되겠어요. 전개에서는 이제 보건교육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단계, 이제 본교육이 들어가는 단계가 전개고 종결은 마무리 단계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번 보건의료 체계, 체계 구성 요소 중에서 인력, 시설, 장비, 기-, 지식, 기술. 자, 이건 뭐냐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이 범주로 분류가 되는 것은 이거는 경제적인 지원도 아니고 자원의 조직화도 아니고 보건의료 정책 관리도 아니고 보건의료 서비스 제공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제가 똑같은 문제를 낸 적은 없지만 이걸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보건의료 자원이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보건의료 자원의 개발이다. 그 개발의 범주에 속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 자, 노인의 인슐린 주사 교육 후 평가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음, 그 노인 환자한테 인슐린 주사하는 방법을 교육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환자가 안전하고 정확하게 인슐린 주사를 수행하는지 평가하기 위해서 관찰해 본다. 어떻게 하는지, 그쵸? 관찰해 본다고 얘기했었기 때문에 뭐 질문지를 하는 것도 아니고 물어보는 구두 질문도 아니고, 그러니까 관찰법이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뭐 척도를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음, 이 시험 문제에서는 꼭 인슐린 주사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그 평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쵸? 이제 그런 다른 것도 배웠고, 뭐 인슐린도 이제, 어, 또 나온 적이 있었고, 다 옛날에도 있었는데, 예, 답은 관찰법이 되겠죠. 그리고 뭐 모유 수유하는, 어, 방법을 우리 이제 출산하신 분들한테, 어, 교육을 했다. 그 다음에 평가도 관찰법 뭐 이랬어요. 자, 사십일 번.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대상자는 누군가 그랬는데요. 노인 장기요양보험 대상자 이거 또 말씀드렸었잖아요. 어, 일단 나이로 따지면은 육십오 세 이상이 돼야 된다 그랬고요. 그러면서 일상생활 수행이 어렵다, 어려워야 돼요. 그러니까 거동이 어렵고 생활하는 게 어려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분 되고 아니면 나이가 안 돼도 돼요. 육십오 세 미만이면서 대신, 그쵸? 어, 그 노인성 질환이 있어야 돼요. 노인성 질환. 그러니까 노인성 질환에는 여기 나온 파킨슨이라든가 뭐 치매라든가 이런 걸 포함해요. 그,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일상생활 수행이 어려우셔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런 조건이면은 다 가능한데 꼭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파킨슨으로, 자, 벌써 이 파킨슨이 나왔다라는 것은 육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안 돼도 상관없는 음, 요 조건이 해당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파킨슨으로 육 개월 이상 일상생활 수행이 어려운 오십 세. 자, 나이는 육십오 세가 안 되지만은, 아, 파킨슨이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 수행이 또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대상자가 맞다. 그래야 되겠고요. 우리가 나이는 되지만은 특별히 뭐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고, 아니면, 어, 나이가 안 되면서 뭐 결핵이다, 이런 거는 아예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사십이 번 교육 후 평가 점수 팔십 점 이상의 수료증을 발급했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초등학생한테 심폐소생술 교육한 다음에 평가 기준인 점수 그 팔십 점 이상인 학생한테 수료증을 발급했다. 그러니까 팔십 점 이상이면 어, 수료증 발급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는 그 수업 동영상에 있어요. 구십 점 이상이면은 뭐 패스한다. 그쵸? 자, 이거는 절대평가라 그랬고요. 그죠? 예. 요거 반대는 뭐예요? 상대평가가 있었어요. 상대평가. 그러니까 상대평가는, 어, 시험을 잘 봤다 하더라도 내 등수가 떨어질 수 있는 거고 등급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 자, 그런 것들은 상대평가. 그러니까 수능이 상대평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거는 절대평가죠. 예. 이것도 수업 시간에 했었어요. 하기야 다 했죠. 생각이 안 나서 그렇죠. 그쵸? 음. 자, 사십삼 번 국민건강보험제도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데요. 음, 그 보험자는, 그러니까 보험의 혜택을 주는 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맞으니까 이거 틀리신 분 혹시 있어요? 없죠? 예. 그리고, 어, 이거는 임의 가입하는 거예요? 강제 가입하는 거예요. 내 의지에 따라, 내 선택에 따라서 가입하는 것이 아니라, 예, 강제 가입이에요. 이거는 국가가 강제적으로 다 가입해라 이랬던 거거든요. 그리고 뭐, 음, 보험 가입 금액 한도 내에서 보장받을 수 있다. 내가 보험 가입하는 그 금액 한도 내에서 보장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거는 사보험, 사보험이나 금액, 금액 보험 그 한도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보험 가, 보험 가입 금액 한도. 거기에서 보장받는다? 그렇진 않잖아요. 그거랑 상관없이, 그쵸? 어, 우리가 균등하게 보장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얼마를 냈든지 상관없이. 그 얼마를 내는 것은, 얼마를 내는 것은 능력에 따라 내, 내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모든 보건의료 서비스에 모든, 모든 그 보건의료, 어, 서비스에 그 보험 서비스가, 보험급여가 적용이 된 거예요? 아니죠. 모든 보, 모든 보건의료 서비스에서 그 보험급여가 적용이 되지 않죠. 보험급여가 적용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쵸? 비급여도 있으니까. 그리고 개인의 위험 정도라든가 계약 내용에 따라서 보험료가 부과되는 건가요? 아, 뭐에 따라서 보험료가 부과되는 거예요? 소득 수준에 따라서 보험료가 부과되는 거죠. 보험료는. 그죠? 그러니까, 어, 그 보험료 부담 능력에 따라서 부과되는 거지, 뭐 개인의 위험 정도, 계약 내용, 이거는 사보험, 민영보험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맞는 말은 이제 요거밖에 없으니까요. 그죠? 이것도 쉽잖아요. 쉽잖아요. 다 맞추셨겠죠? 네. 어, 사십사 번 진료비 지불 제도 중에서 사후 보상 결정 방식. 자, 혹시 제가 이거 봤을 때 이거를 이 말 뜻을 몰라서 못 푸신 분이 혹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사후에 보상, 보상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행위별 수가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후에 보장, 보상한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행위당 그 수가를 정해서 어, 나중에 보상을 하는 거거든요. 나중에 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전 보상이 있고, 음, 그러니까 다 결정된 거예요. 사전 보상이 있고 행위에 따라서 어떤 의료 행위를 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방식인데 그거는 사후 보상이니까, 사후 보상이니까 이거는 어, 행위별 수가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행위별 수가제의 한 특성을 골라라라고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전 보상은 어, 인두제라든가, 그쵸? 뭐 포괄 수가제라든가 봉급제라든가 총액 계약제, 이거는 다 사전 보상이고 사후 보상은 행위별 수가제. 그럼 행위별 수가제는 의료진의 재량권이 확대해요. 그러니까 의료진이 상당히 좋아한다라 그랬거든요. 어, 왜냐면 행위를 그냥 계속 하면 되잖아요. 의료행위를 하면 할수록, 의료행위를 하면 할수록, 왜냐면은 의료비를, 의료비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행위를 하면 할수록 의료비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의사들이 좋아한다고요. 의료진이 좋아한다고요. 그러니까 의료 재량권이 확대되고, 어, 의료의 질은 상승이 되죠. 여러 가지 뭐 고난이도의 그런 검사들도 뭐 더 할 수도 있고, 그렇, 그렇, 그렇긴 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진료비가 너무 좀 과잉부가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러나 환자는 뭐 더 정확하게, 더 세밀하게 하기 때문에 만족도는 높겠죠. 대충 하는 것이 아니에요. 뭐 열심히 하잖아요. 어, 행위를 열심히 하니까. 어, 행정관리가 간편하다. 네, 이거 뭐 행정관리가 간편하다. 어, 이거는 아니죠. 행정관리가 간편하다. 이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음, 또 뭐가 있나요?
어, 그러니까 요거 이제 이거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과잉 진료를 예방할 수 있다. 과잉 진료를 한다라고 그랬었고요. 음. 그리고 예방중심 의료 서비스가 강화된다. 예방중심, 이게 지금 예방중심이 아니고요. 어, 뭐예요? 이건 이제 치료중심. 네, 지금 치료중심. 치료중심 서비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 진료비 심사 조정과 관련된 공급자의 불만이 감소된다. 그러니까 진료비 심사라든가 진료비 조정과 관련된 공급자, 병원 측이겠죠. 어, 진료비 심사하고 조정하는 거 불만 별로 없게 만드는 거, 이거는 딱 정해진 것들이에요. 딱 정해진 것들은 뭐 진료비 심사하거나 이럴 때 힘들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수고가 덜해지니까 총액 계약제라든가 음, 뭐 포괄수가제라든가, 자, 이런 것들이 좀 진료비 심사나 청구나 하는데 좀 간소화될 수 있겠어요. 일이 좀 줄어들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행위별 수가제는 이거를 답하셨어야 돼요. 의료진 재량권 확대, 의료질 상승, 이거네요. 음, 그 다음 공장이나 자동차 배기가스에서 배출된 산화물이 대기 중에 산화되었다가 지상으로 강하, 그러니까 지상으로 떨어졌어요. 음, 지상으로 떨어져 가지고 생태계 교란, 삼림의 황폐화, 철제 부송, 부, 구조물을 이제 그 부식시켰다. 이게 뭐예요? 산성비잖아요. 그죠? 예, 제가 다 썼어요. 그 산성비잖아요. 산성비가 이렇게 철제 구조물을 부식시키고 그러잖아요. 음. 뭐 다른 거 하신 분 있나요? 기온 역전 하셨어요? 기온 역전? 자, 기온 역전은 그게 아니잖아요. 뭐예요? 음, 그 고도가 낮은, 원래는 고도가 나, 낮은 곳은 온도가 높고 고도가 높은 곳은 어, 온도가 낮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바뀌었다고, 바뀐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 그 고도가 낮은 아래 부분은 온도가 높고 윗부분은 온도가 낮은 이런 역전의 그 기온이 역전되는 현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럼 대기의 순환 상태가 좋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열섬 현상 하셨나요? 열섬 현상? 열섬 현상은 뭐라 그랬어요? 그 도심 온도가 오 도 정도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변두리보다. 그거를 열섬 현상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런 거 아니죠. 어, 황사? 네, 황사는 다 아시잖아요. 예, 모래바람, 황사. 자, 황사가 있으면은 음, 뭐 이제 그 농업이라든가 이런 데 좀 피해를 주겠죠. 그리고 사람들의 건강, 이제 이런 데도 피해를 주긴 할, 거, 할 거예요. 지구 온난화, 지구 온도가 뜨거워지는 거, 지구 온난화 이거 하셨어요? 음. 지구 온난화, 이걸 온실효과라 그랬잖아요. 온실효과. 예.
그래서 어, 지구의 대기 온도가 높아져 가지고 결국은 뭐 홍수가 어, 되던가, 그죠? 빙하가 녹든가, 뭐 빙하가 그런 줄어들겠죠? 생태계 변화가 오든가, 이런 것들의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거예요. 지구 온난화가 생기면. 근데 여기서는 지금 자동차 배기가스에서 배출된 산화물이 대기 중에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데 요러요러한 거, 자, 이거는 이제 산성비죠. 사십칠 번 고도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대기층이다. 태양의 자외선을 일정하게 막고 있어요. 자, 이게 지금 뭐예요? 이거, 이거는 제가 그, 그 환경보건, 그러니까 보건간호, 환경보건 쪽에 보면은 제가 이거 그림 그려주지 않았어요? 그림 안 그려주셨나요? 그 대기, 어, 그 대기를 제가 이제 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래는 대류권이다 그랬고, 그쵸? 음, 십일 킬로미터까지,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까지는 대류권이라 그랬고, 그 다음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어, 제가 이제 오존층이 있는, 그쵸? 음, 성층권이라 그랬어요. 성층권. 비행기 다니는. 그리고 팔십, 음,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중간층이라 그랬죠. 중간층. 중간층이라 그랬고, 그쵸? 어, 유성을 볼 수 있는 중간층. 그 다음에 더 올라가서 천 킬로미터까지, 그 사이 팔십에서 천, 그 사이가 열권이라 그랬고요. 그쵸? 오로라를 관찰할 수 있다. 오로라가 있는 열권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엄청 뜨거운. 음, 그러니까 지금 고도 이십에서 삼십이면은 여기죠. 오존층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존층이 있기 때문에 태양의 뜨거운 자외선을 어느 정도 일정하게 막아줘서 우리가 피부가 뭐 화상도 입지 않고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뭐 큰 문제가 없게끔. 근데 요즘에 이제 오존층이 뚫려 있긴 하지만 답은 오존층이겠죠. 사십팔 번도 했었어요. 그쵸? 그리고 문제를 같이 풀었어요. 어패류, 뭐 생선에 어, 이런 걸로 설사, 복통, 구토, 발열 이런 이제 장염 증세 같은 거 이제 나타난다. 이거 뭐냐? 어패류 뭐, 어, 생선에 이런 거 나오면 뭐라 그랬냐면 장염 비브리오라고 얘기했어요. 이미 뭐 다른 거 하셨나요? 뭐 했, 뭐 했어요? 웰치균? 예, 웰치균은 이제 흙 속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살모넬라? 살모넬라 제가 어떻게 그래서 살, 알, 날, 그죠? 알, 날고기, 그 다음에 돼지고기. 예, 또 뭐 노로바이러스? 이게 노로바이러스는 이것도 이제 장염 현상을 일으키는데, 이거는 이제 그 노로바이러스에 노출된 그런 물이나 음식, 뭐 대변 이제 이런 거, 어, 접촉했을 때죠. 이런 게 들어갔을 때고, 그 다음에 보툴리누스 하셨어요? 보툴리누스, 보툴, 보툴, 보툴리누스. 이거는 통조림, 소시지 이제 이런 거. 그쵸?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어. 어패류, 장염, 비브리오.
그 다음에 산업피로, 산업피로도 이거 했어요. 이거 답이 휴식 영양 섭취 충분하다. 이거는 똑같은 답을 제가 문제로 낸 적이 있었어요. 그쵸? 기억이 나시지요? 이게 비가역적인 생체 변화다. 자, 비가역적이라는 것은 돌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비가역적이지 않죠. 자, 이런 산업 피로 다시 몸을 회복할 수 있으니까 가역적이지 비가역적이라 할 수 없고요. 정신적, 육체적 노동 부하와 관련이 없어요. 아, 정신적, 육체적, 그런 신경학적 그런 노동 부하, 그러니까 노동 심하게 하는 거, 이거와 지금 관련이 있지 왜 없겠어요. 이런 걸로 인해서 산업 피로죠. 예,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몸에 그 변화가 생기고, 그쵸? 생체의 태도가 이제 반응을 했다. 그러면 그거는 사, 산업 피로라고 했었어요. 어, 그리고 재해 발생 건수와 산업 피로는 반비례하지 않잖아요. 재해가 발생하는 거는 이 재해 발생하는 이 건수하고요. 그쵸? 이 산업 피로는, 어, 비례하겠죠. 예, 재해 건수가 올라갈수록 이건 산업 피로가 많아지는 거니까요. 그리고 작업 시간, 작업 시간이 관련이 있어요? 산업 피로랑 관련이 있죠. 작업 시간이 길어지면 더 피로하니까 관련이 없다고 했으니까 이런 건 틀렸고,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영양 섭취로, 예, 예방한다. 자, 이런 걸로 예방할 수가 있겠다 그랬고요. 그쵸? 뭐, 물론 작업 환경도 좋아야 되고 뭐 작업 시간도 적당해야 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여기서는 휴식, 영양 섭취 충분히 해라. 그런 피로에 예방이 된다. 산업 피로 예방이다. 그랬거든요. 네. 어, 그 다음에 도시하수 처리법이 나왔네요. 어, 요거는, 음, 이거는 이제, 음, 어떠셨나 모르겠네요. 이 스크린, 침사지, 침전지, 활성온이법 해가지고 이제 네 가지예요. 음, 그거 순서대로. 그러니까 이게 막 이제 짬뽕을 시켜놨어요. 짬뽕을 시켜놨는데, 음, 이 스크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물 위에 이렇게 둥둥 뜨는 그런 물질들을 걷어내는 거예요. 철제 막대기로. 그런 그 곳을 스크린해요. 그러니까 한번 크게 걸러내는 거예요. 물에 뜨는 것만 좀 부유물질을 걸러내는 거 스크린. 여기를 지나면 침사지로 가요. 이건 지금 하수 처리하는 방법이에요. 침사지. 침사지로 가면은 좀 무거운 것들, 무거운 것들을 좀 가라앉혀서 걷어내, 그 가려내요. 예, 침전을 시켜버려요. 무거운 돌이나 모래 같은 거. 거기를 침전시키는 곳을 침사지라 그래. 침사지. 그 다음에 입자가 좀 작은 불순물을, 입자가 좀 작은 그 불순물을 가라앉히는 곳 침전지를 거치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면서 맨 마지막에 활성온이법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 생물학적 처리, 생물학적 처리법 중에 하나죠. 이 처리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은 생물학적 처리를 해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활성온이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놨는데, 산소를 줘가지고, 그럼 산소를 좋아하는 그 세균, 호기성 세균 있죠. 얘네들을 많이 번식을 시켜가지고, 어, 그 산화작용을 촉진시켜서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하수 처리가 된다. 그래서 스크린, 침사지, 침전지, 활성원입법 이 순서를 찾으셔야 돼요. 요 파트를 공부를 안 하신 분은 이제 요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아, 지금 여기 하나 패스된 게 있네요. 음, 지금 사십오 분 패스됐네요. 보건복지부 업무, 보건복지부 행정안전부 이거 많이 했어요. 그쵸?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보건에 대한 어, 기술 지도 감독, 이거 보건복지부 업무라는 거 많이 했기 때문에 틀리신 분이 어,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음. 뭐 다른 거 체크할 만한 게 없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네. 계속 화이팅 하세요. 지금 이제 수업 시작하시는 분들은 음, 앞으로 계속 또 같이 열심히 해볼게요.